Wanna move my feet, wanna drink my wine, wanna move my feet, wanna drink my wine, wanna move my feet, wanna drink my wine, wanna move my feet, wanna drink my wine.
Hey, what's up guys? 네, 안녕하세요. 핏블리 문석기입니다. 오늘은 직원들이랑 바디 프로필을 찍을 건데 타락 먹방 때문에 살이 쪄서 벗지는 못할 것 같고 이렇게 예쁘게 그냥 찍고 오려고요. 그러면은 촬영하러 갈게요. 안녕. 저 역곡천 선생님 맞으신가요?
<laughs> 네.
아, 여기 많이 보던, 네, 복근 찍으셨다고. 네, 저희 인포 선생님인데, 아, 그새 뭐 먹었어요? 아, 여기는 라이크미 스튜디오인데 굉장히 여기 채광이 엄청 좋아요. 되게 예쁘다. 이렇게 쭉 스튜디오가 있고 여기서도 찍을 수 있게 깔끔하게 돼 있고, 저희 선생님들은 이미 촬영은 다 끝났는데 다들 열심히 상의를 탈의하시더라고요. 네, 아시다시피 제가 선배님 많이 먹어서 <laughs> 처음으로 상탈을 포기했습니다. 이렇게 그냥 예쁜 옷을 입고 좀 루즈하게 약간 편안하게 있는 컨셉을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
Close shot 심한 보여주시죠.
가까이 오면 그냥 무조건 그냥 철판을 깔고 콧대가 잘 나오게 옆에 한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턱선이 잘 나오니까 이게 턱 이렇게
잘못된 방법 알려주신 것 같은데. 손은 안 보여주세요?
손을 그냥 이리저리 가다가 이렇게 딱 걸렸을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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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이렇게 나왔을 때 그게 또 자연스러운.
아무데나 정착하는 거. 아.
근접샷이 장난이 아니에요. 여기 조명이랑 작가님이 약간 순간적으로 그때그때 각도를 찾으세요. 그래서 우리 선배님들 한번 오셔가지고 이렇게 찍으시면은 진짜 인생샷 건질 수 있습니다. 잘 나왔다.
마지막으로 저 포즈 한번 옆에서 해주시죠.
뭐야?
<laughs> 네, 이상입니다.
<laughs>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laughs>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하셔야죠.
구독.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Thank you guys.
Feel it in my body, feel it in my feet, and it feels so good inside. When I hear that music, it gets me on my feet, makes me wanna dance all night. Don't make me remember everything you did.